자본시장연구원이 보고서를 통해 한국이 암호화폐 과세제도 세계 하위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보고서는 국내 암호화폐 과세제도 정비 수준은 국제적 수준이 미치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이 한국산 암호화폐를 국내 거래소에 상장시킨 뒤 해당 코인을 직접 사고팔며 시세를 띄운 발행사 두 곳에 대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거래소에 법인 명의 계좌를 여러 개 만들어서 시세를 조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위믹스 거래 지원을 종료한 국내 거래소들과 위메이드 간의 분쟁이 오늘 처음으로 법원에서 논의됩니다. 이와 관련 위메이드 측은 오는 팔 일 전까지 가처분 신청이 인용될 수 있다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경찰과 검찰이 암호화폐 추적기 구매와 교육 등에 투입한 비용이 지난해보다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들어 십일월까지 검찰과 경찰은 총 삼십일억 천사백만 원의 비용을 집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오비가 플로닉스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 후오비는 두 거래소는 다양한 비즈니스를 협력할 예정이며 세계 최고의 거래 플랫폼을 구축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이 비트코인의 최후의 저항이라는 제목의 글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씨비는 현재 비트코인의 시세는 암호화폐가 무의미해지기 전 마지막 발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일 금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이 전 직원의 삼십 퍼센트인 약 천백 명을 해고했습니다. 이는 시장 침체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이에 대해 크라켄은 올해 초부터 이어져 온 금융시장의 타격으로 인해 거래량이 대폭 감소하고 가입 고객이 큰 폭으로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자본시장연구원이 보고서를 통해 한국이 암호화폐 과세제도 세계 하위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보고서는 국내 암호화폐 과세제도 정비 수준은 국제적 수준에 미치지 못하며 현재 국회에서 논의 중인 소득세법 개정안 이 년 유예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먼저 암호화폐 기타 소득세제 정비에 있어 분산된 암호화폐 거래업자의 과세정보 통합 시스템을 구축해서 이용자와 과세당국의 편의성을 증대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 과세당국은 지분증명에 관한 소득과세에 관해 작업증명에 관한 소득과세와 동일한 원칙을 적용할 것인지도 결정해야 한다고 지적했는데요. 특히 하드포크와 airdrop으로 인해 새로 취득한 암호화폐의 무상성, 재산 또는 이익의 이전 시기, 증여 재산가액 등에 관한 명확한 기준을 고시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한국산 암호화폐를 국내 거래소에 상장시킨 뒤 해당 코인을 직접 사고 팔며 시세를 띄운 발행사 두 곳에 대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서울 남부지검 금융조사 일부는 최근 에프아이유의 의뢰를 받아 지난해 삼월 한국산 L코인과 M코인을 각각 만들어서 상장시킨 발행사 두 곳을 수사하고 있는데요. 국내 코인 발행사의 자전거래 혐의에 대해 검찰이 수사하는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이들 발행사는 거래소의 법인 명의 계좌를 여러 개 만든 뒤 해당 코인들을 직접 사고 파는 수법으로 시세를 조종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검찰은 해당 코인들이 상장된 대형 거래소 고팍스와 발행사 두 곳이 상장이나 매매 과정에서 결탁했는지도 들여다볼 방침입니다. 위메이드가 발행한 암호화폐 위믹스 거래 지원을 종료한 국내 거래소들과 위메이드 간의 분쟁이 오늘 처음으로 법원에서 논의됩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위메이드가 업비트, 빗썸, 코인원과 코빗 등 닥사 소속 네 개 암호화폐 거래소를 상대로 낸 거래 지원 종료 결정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민사 오십 부에 배당했는데요. 소송은 총 세 건으로 채무자는 각각 두나무, 빗썸코리아, 코인원, 코빗이며 채권자는 싱가포르 소재 법인인 위믹스 유한책임회사와 장영국 위메이드 대표입니다. 위메이드는 법무법인 유루화우, 법률사무소 김앤장 등 대형 로펌 소속 변호사들을 대리인으로 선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와 관련 위메이드 측은 오는 팔 일 전까지 가처분 신청이 인용될 수 있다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검찰과 경찰이 암호화폐 추적기 구매와 교육 등에 투입한 비용이 지난해보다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달청에 따르면 올 들어 십일월까지 검찰과 경찰은 암호화폐 추적기를 구매하고 교육하는 데 총 삼십일억 천사백만 원의 비용을 집행했는데요. 이는 지난해 검찰과 경찰이 집행한 비용 팔억 오천이백만 원과 비교하면 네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암호화폐 추적기 구매 비용이 늘어난 이유는 암호화폐를 이용한 불법 외환 송금 등 각종 경제 범죄를 수사하기 위해서라고 풀이가 되는데요. 검찰에서는 올해 대검찰청, 서울중앙지검, 서울동부지검에서 암호화폐 추적기를 구매했고, 경찰청은 국가수사본부, 본청 마약조직범죄수사과, 경제범죄수사과 등에서 암호화폐 추적기 구매를 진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주 폴로닉스와의 합병 가능성을 일축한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가 폴로닉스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후오비는 두 거래소는 후오비 토큰 생태계 개발과 프로젝트의 연계, 또 유동성 공유, 글로벌 compliance 대응 등 다양한 비즈니스를 협력할 예정이며 세계 최고의 거래 플랫폼을 구축해서 사용자들의 신뢰를 얻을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또한 이번 파트너십에 따라 후오비 자문위원회는 폴로닉스 내 최고 성과를 보인 프로젝트를 평가해서 후오비에 상장시킬 계획입니다.
한편 후오비와 플로닉스는 저스틴 선이라는 인물을 중점으로 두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 저스틴 선은 플로닉스 인수에 참여했고 현재는 후오비의 고문을 활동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이 공식 사이트에 비트코인의 최후의 저항이라는 제목의 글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씨비는 현재 비트코인의 시세는 암호화폐가 무의미해지기 전 마지막 발악이라고 지적했는데요. 해당 글에는 비트코인은 법적 거래에 거의 사용되지 않고 비트코인은 투자용으로 적합하지 않다. 또 비트코인 채굴에는 많은 전기가 쓰이고 비트코인을 합법화해서는 안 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융업계가 비트코인 투자에 나설 경우 장기적으로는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등의 부정적인 내용이 포함이 됐는데요. 이씨비는 비트코인이 지불 시스템이나 투자 형태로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며 합법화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 인해 금융업계는 시장 참여를 통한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비트코인 투자로 얻을 수 있는 평판 손실을 고려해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난달 초 이후 처음으로 만 칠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다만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는 여전히 크게 꺾인 상황인데요. 에프티엑스 사태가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에서 채굴자발 매도세가 아직 남아있다는 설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비트코인 전망과 차트 분석은 월요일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소통의 시간에 만나요.